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조경예술학과에 합격한 정수민입니다. 스스로에게 의심이 많고 굉장히 스트레스 받았던 일 년이었는데 좋은 친구도 사귀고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정시특강 전까지는 학원에 많은 시간을 있었던 게 아니어서 학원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그림에 집중하려고 노력을 했고, 정시특강 기간에는 선생님들이 조언해주신 부분이나 지적받은 부분을 다음 그림에서 고쳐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어, 수능은 제가 잘 봐야 하는 과목들을 일단 매일매일 빠짐없이 공부하려고 했고, 수능 시간표 순서대로 국어, 영어, 사탐 이 순으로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굉장히 지겨우실 거예요. 그 지겨움을 이겨내시고 끝까지 그림을 그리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